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에 대해 들어봤어? 이 아이들이 바로 페어리루야. 물론 알고 있겠지? 리틀 페어리루에서 태어난 페어리루들은 실은 우리 빅휴머루에 가끔 놀러오기도 해. 어쩌면 지금 네 옆에서 놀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잘 찾아봐. 그리고 페어리루 문을 발견하면 이렇게 말하면 돼. 리루리루 페어리루.
민키잖아. Hi, 리루.
어? 민키, 왜 그래? 린한테 연락이 온 모양이네. 린, 오늘 점심시간에 가은이, 한결이랑 같이 네 얘기 엄청 많이 했어.
정말? 기분 좋은데?
다 같이 캠핑 가자는 얘기도 나왔어. 아, 그러니까 린이랑 해바라기, 단테 이렇게 다 같이.
가고 싶어. 꼭 갈래.
예쁜 별을 잔뜩 볼 수 있는 곳이 있는 모양이야.
정말?
그러려면 내가 더 건강해져야겠지?
응, 응. 그래야지. 무서워. 어둠의 마법학 선생님.
깜빡하고 교실에 물건을 두고 왔네.
이번에 새로운 마법학 선생님 말이야. 정말 그렇게 무서운 페어리루야?
어?
글쎄 그렇대도 지난번에 사감 선생님이 그러셨다니까.
어?
그 선생님이 마음만 먹으면 이 세상을 한순간에 없애는 건 일도 아니라고 말이야.
어머, 이 세상을 한순간에?
어?
그 얘긴 설마 그 선생님을 화나게 하는 날엔 우리도 사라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럴 가능성도 있지.
정말 말도 안 돼. 어렵게 어렵게 초상화가 돼서 겨우 이렇게 살 수 있게 됐는데.
어? 사라진다고?
엄.
어, 어떡하지? 신경 쓰여서 잠이 안 와.
그 선생님이 마음만 먹으면 이 세상을 한순간에 없애는 건 일도 아니라고 말이야.
엄청나게 무서운 선생님이신가 봐. 어... 어둠의 마법학 수업, 하필이면 내일 일 교시인데. 버섯토끼 한 마리, 버섯토끼 두 마리, 버섯토끼... 버섯토끼 칠억 오천이백삼십이 마리, 칠억 오천이백삼십삼 마리. 아! 다행이다. 꿈이었구나. 버섯토끼들도 안 보이고 종소리도 평소 때랑 똑같아. 아! 벌써 종이 울렸어!
아, 대체 누가 오실까? 어? 어, 뭐지?
내 이름은 엘. 오늘부터 너희들이 배우게 될 어둠의 마법학 교수다.
아, 지각이다. 어떡해. 깜빡 늦잠을 자서 정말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감히 첫 수업부터 지각을 하다니 배짱이 두둑한 아이로구나. 어둠의 마법학을 만만히 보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이참에 본보기로 확실하게 가르쳐주는 게 좋겠군. 자, 그럼 어떤 벌을 주는 게 좋을까?
지금 내 학생한테 무슨 짓이죠? 엘 선생님.
안추사! 네가 날 직접 만나러 와주다니 기쁜걸. 안추사, 이제야 내 빠질 것 같은 매력에 눈을 뜬 모양이지. 나는 이제 네가 알고 있던 예전의 그 엘이 아니야. 리틀 페어리루 제일 가는 어둠의 마법사라고.
그만 가자.
네? 저기...
아, 혹시 나한테 화난 거야? 아깐 이 아이를 살짝 놀려준 것뿐이야. 자기가 교실을 잘못 찾아온 것도 전혀 모르는 것 같고 해서 말이지.
이 교실이 아니었어요?
린, 넌 나한테 어둠의 마법학을 배우게 될 거야.
아, 잠깐!
리루리루 페어리루.
안추사, 네가 매지컬 페어리루 스쿨의 선생님이 되다니. <laughs> 어렸을 때부터, 아니 전생에서부터 너만을 생각했던 나한테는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지. 반드시 네 마음을 사로잡고 말겠어, 안추사.
엘 선생님, 겉보기랑 다르게 정열적이신데.
보고 있는 내가 다 창피하네.
이번 시간 어둠의 마법학 수업 맞지?
꼭 연애학 수업 같은데. 우와와.
설명한 것처럼 어둠의 마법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매우 위험하고 강력한 마법이에요. 그러니까 모두 신중히 사용해주세요. 이건 어둠의 마법뿐 아니라 모든 페어리루 마법에도 해당되는 얘기랍니다.
세계를 한순간에 없앨 수 있는 무서운 페어리루라고? 안추사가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안추사는 사실은 무지무지 착하고 따뜻한 페어리루거든. 겉모습은 살짝 무섭지만 해바라기도 참. <laughs> 겉모습만 보고 내면까지 전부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 그렇겠지? 어? 마침 저기 오시네?
버베라를 더 많이 피게 해야 되는데.
안추사!
어?
아, 선생님이시지? 어, 린! 빠르다!
아무래도 린이 안추사 선생님이 무서워서 잔뜩 겁을 먹은 것 같아요.
내가 저 애한테 뭐 잘못한 게 있나?
실은요.
연이라는 애 버디라고요?
실은 린 그 아이도 오랫동안 페어리루 씨앗 안에 있다가 힘겹게 꽃을 피운 아주 아주 특별한 페어리루거든요.
그런 인연도 있고 오랫동안 병과 싸워왔던 연희 양은 서로 버디가 될 운명이 아니었을까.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연우와 리프가 그랬던 것처럼 그들도 운명적으로 이어진 버디인 거지.
<laughs>
그건 그렇고 매지컬 페어리루 스쿨은 어때요, 안추사?
이제 막 수업을 시작한 거라서 딱 잘라서 뭐라고 말할 순 없지만 내가 공포의 원흉이란 헛소문을 퍼뜨리는 자들이나 엘만 없으면 아주 근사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에...
엘이라.
쟤네 둘은 오늘도 싸운 모양이네.
아까부터 서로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 귀엽다. 엄청 부드러워.
뭉게리루는 마법의 식물입니다. 뭉게리루에게 소원을 비는 것, 그게 오늘 할 수업이에요.
소원이요?
뭉게리루에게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전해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떤 소원을 빌지 너무 고민돼. 어, 나도.
난 정했어. 응, 나도. 나도 결정했어. 다들 벌써 정한 거야? 어떡하지?
리루리루 페어리루! 아, 그만두지 못해! 도와주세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단테, 고추 잠자리. 너희 둘 다 똑같이 상대를 괴롭혀달라는 소원을 빈 거 맞지?
그게 아까 고추 잠자리랑 싸움을 해서 그래서 살짝만 괴롭혀주려고.
그래서 지금 기분은 어떠니? 고소하다고 생각하니?
에이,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무지. 저도요. 괴롭힘 당하는 것보다 더 아팠어요. 마음이.
자, 그럼 다시 소원을 빌어보렴. 단, 이번엔 신중해야 한다.
네!
리루리루 페어리루.
멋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자신을 예쁘게 꾸미면서 행복해지게 해달라고 빌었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난 단테랑 고추 잠자리가 화해하게 해달라고 빌었어. 멍게, 멍게. 뭐해, 화해 안 할 거야. <laughs> 리루리루 페어리루! 멍게, 멍게. 다들 대단하다. 아, 내 소원은 어, 그러니까...
린?
어? 네!
자신이 뭘 원하는지 잘 떠오르지 않을 땐 이렇게 생각해보면 돼. 내 버디라면 어떤 소원을 빌까? 이렇게 말이야.
내 버디라면?
리프랑 로즈도 그렇게 생각한 거지?
더 많은 휴머루들이 우리 페어리루의 존재를 믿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그게 바로 연우의 바람이니까요. 전 로운 씨가 계속해서 멋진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로운 씨를 위해서요. 그럼 난 연희의 소원을 빌래. 리루리루 페어리루 뭉게뭉게. 멋지다. 린, 어떤 소원을 빈 거야? 가르쳐줘. 언젠가 연희랑 같이 캠프장에 가서 예쁜 별을 많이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빌었어.
<laughs> 아주 멋진 소원이구나.
아?
페어리루 마법은 마법을 쓰는 페어리루의 마음에 따라 달라진단다. 이제 방법을 알 것 같니, 린?
네.
<laughs> 다행이구나.
안추사 선생님의 웃는 얼굴 귀엽다.
선생님을 무서워하는 마음이 이제 없어진 것 같은데?
응. 뭉게 뭉게 뭉게. 기숙사의 밤은 불가사의 투성이.
오늘은 공부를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우리 오늘 완전 열심히 했어.
맞아, 이제 좀 쉴까?
난 이제 더는 못하겠어. 그러니까 자고 자고.
어? 컵이 없잖아. 누가 벌써 다 씻어놓은 모양이네.
이건 무슨 소리지? 응? 저쪽에서 들리는 소리 같은데. 이 늦은 시간에 누가 떠드는 거야? 기숙사 규칙도 모르나? 가서 한마디 해줘야겠어. 아! 로즈 잠깐만! 여긴
무슨 방이지?
혹시 파티라도 하는 중인가? 이렇게 늦은 시간에 떠들면 어떡해? 어? 어? 아무도 없잖아.
어떻게 된 거지?
어, 얘들아, 이거 혹시... 아, 아까 그거 뭐였어?
어, 글쎄.
분명 유령들이야! 유령들이 틀림없다고! 진정 좀 해. 유령은 비과학적인 거야. 얼마 전에 단테랑 애들이 그랬단 말이야.
너희들도 들었어? 여기 기숙사 괴담 말이야.
응? 괴담이라니?
나도 들었어. 밤이 되면 눈썹이 휘날릴 정도로 빠르게 복도를 뛰어다니는 마차 유령이 있단 얘기 말이지. 맞아. 그리고 밤마다 유령 파티도 열린대.
아까 그거 유령들이 파티한 게 분명하다고! 무서우니까 그만해! 부탁이야. 방금 이 소린
설마 마차 유령 아니야?
어떡해! 오늘 밤 무서워서 못 잘 것 같아! 그것보다 무서워서 대본까지 어떻게 돌아가지? 제발 가지마, 리프. 아침까지 나랑 같이 있어줘. 부탁이야. 결심했어. 내가 가서 유령의 정체를 밝혀내야겠어. 뭐? 정체를 모르니까 괜히 겁이 나는 거라고. 정체를 알면 의외로 뭐야 이거였어 이럴지도 몰라.
맞아. 나도 로즈 말이 맞는 것 같아.
나도 동감이야. 아! 너희가 그렇다면 나도 용기를 내볼래. 무서워서 못 가겠으면 리프 넌 여기 있어도 돼. 싫어 싫어. 혼자 남겨지는 게 제일로 무섭단 말이야.
이 방이 수상한 것 같아.
무슨 소리지? 일단은 열어보자.
리루 리루 페어리루 one two 꽥꽥 two two 꽥꽥.
오리 셰프님!
에구, 너희들 아직도 안 자고 있었니 꽥꽥? 푹 자야 피부랑 페어리루 달게 좋단다 꽥.
하지만 오리 셰프님도
깨 있잖아요. 아, 나야. 내일 모두가 먹을 빵이랑 스프를 만들고 있었지 꽥꽥. 이것도 기숙사 돌보미의 일이니까.
오리 셰프님 요리 무지무지 맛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고맙구나 꽥꽥. 모두가 맛있는 음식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여는 게 내 바람인데 그렇게 말해주니 기쁘구나 꽥꽥. 단, 변식하는 건 절대 용납 못해. 알겠어요.
어? 아까 그 웃음소리 같은데?
저건 안추사 선생님 그리고... 아, 저건 엘 선생님의 꿈에서 나온 어린 시절의 엘과 안추사 선생님일 거야, 꽥. 아무래도 오늘은 어린 시절 꿈을 꾸는 모양이구나, 꽥꽥.
꿈에서 나왔다니 그게...
엘 선생님은 잠꼬대로 주문을 잘 외우거든, 꽥.
하, 하, 리루리루 페어리루.
참 소란스러운 선생님이시네. 어, 이 소린 마차 유령이야! 정체를 밝혀내야겠어.
아, 그게 저 소린 말이지. 없네, 꽥.
엄청 빠른데?
좋았어. 리루 리루 페어리루 플라 플라워 튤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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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티풀. 마차 유령을 쫓아가라 리루.
응?
어?
어, 뭐지? 엄청난 속도로 우릴 쫓아오던데.
리프! 아무래도 저 아이들이 마차 유령의 진짜 정체였던 모양이네.
어, 근데 누구야?
아, 설마 니들 우릴 모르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우리 행동이 워낙 빠른 수준이니까 말이야.
청소할 때 특히 더 빠르지.
우리 소개부터 해볼까?
그래야지.
세 명은 형제,
한 명은 여동생.
넷이서 함께.
소개할게 투게더.
내 이름은 라피드, 장점은 스피드, 청소는 나의 삶, 더러운 건 못 참아.
내 이름 크로스, 조각 같은 내 모습, 랩하는 얼굴 천재 모두 자신 잃어.
셋째 붐붐, 애교가 뿜뿜, 걸레질도 내가 짱, 반짝반짝 빛이 나.
내 이름은 리나, 수세미로 쏙쏙, 빗자루로 쑥쑥, 보이는 건 다 쓸어.
요요요요요요요요 매지컬 페어리루 스쿨 기숙사. 요요요요요요요요
우리의 리더는 우리 셰프님.
넷이 합쳐서
청소 담당.
그 이름하여
팀 G, 예.
앞으로 잘 부탁해.
우리가 잘 부탁해야지. 난 리프야.
그럼 혹시 아까 우리가 쓰던 컵을 깨끗하게 다 정리해준 것도...
응, 맞아. 내가 했어.
그랬구나. 고마워.
전혀 눈치를 못 챘어. 못 알아봐서 미안해.
에이, 미안하긴. 우린 뒤에서 좋은 일 하는 걸 좋아하거든.
맞아. 살금살금 몰래 몰래.
그리고 우리 실은 낮에도 일하고 있어.
다음에 발견하면 꼭 말 걸어줘.
응, 꼭 인사할게. 맞다. 다음엔 청소하는 방법도 알려줄래?
당연하지.
들어오거라, 사랑으로 고민하는 페어리루야. 에리어군.
오랜만이죠, 금붕어 선생님.
말해보거라, 너의 슬픈 사랑의 이야기를.
네, 실은 제가 좋아하는 상대가 저를 봐주지 않아서 고민입니다.
안추사 말이로구나.
아, 그걸 어떻게...
넌 예전부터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얼굴과 목소리에 훤히 드러났느니라.
그랬었나요? 그럼 설마 그것 때문에 안추사가 저한테 솔직한 마음을 표현 못하고 있는 걸까요?
천만에.
네.
지금 너한테 필요한 건 무작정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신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다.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알았으면 가보거라.
정말 고맙습니다. 안추사!
음. 아무튼 너희도 사랑 때문에 고민될 땐 괴로워하지 말고 날 찾아오거라. 리루리루 페어리루.
꿈을 향해서 노력하는 연우 정말 멋있어. 나도 아이돌을 향해서 힘내야지.
나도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했어.
응, 레온 선생님.
리프, 오디션을 향해 오늘부터 맹연습하는 거다.
어, 네.
둘 다 열심히 해. 응원할게.
다음 이야기, 데뷔, 페어돌 유미리. 리루리루 페어리루.
나도 아이돌로 데뷔할 거야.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둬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꿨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